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기도 안성시 이제 대천동 오 층 그 근린주택, 근린주택 매물을 저희가 보고 왔습니다. 이제 한경대학교라고, 한경대학교 인근에 있는 오 층 원룸형 뭐 상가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현장 영상을 저희가 담아왔으니까 현장 영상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에 지금 일 층 출입문에 보시면은 예, 대천동 오피스텔이라고 쓰여져 있고 원룸을 주로 임대로 주는 것 같아요. 일 층은 이제 필로티 구조의 일 층이고 예, 관리사무소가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건물 지어진 게 이천오 년도에 지어졌는데 뭐 청소 상태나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건물은 최근에 한번 리모델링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내부 진입해 보면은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저희가 영상 보여드리고 물건 권리 분석도 이후에 다시 진행을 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최초 이제 이 건물이 십일억 감정이 잡혔고요. 한번 유찰되면서 지금은 칠억 칠천에 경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어, 물건이 지금 보존 등기일이, 그러니까 건물 지어진 게 이천오 년도에 지어졌어요. 근데 내부 페인트 상태라든지 이런 걸 봐서는 중간에 한번, 어, 리모델링 비슷하게 한 것 같아요. 이 층 이제 유리창도 그렇고요. 다만 지금 현재는, 어, 청소 상태나 이런 게 관리가 좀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위치는 여기가, 어, 안성 이제 한경대학교에서 꽤 가까운 거리입니다. 이쪽에 이제 원룸텔 고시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. 여기 역시도 지금 제가 볼 때는 원룸, 네, 오피스텔 원룸으로 월세 수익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. 일 층하고 이제 이 층, 삼 층 일부는 상업시설로 돼 있고요. 그리고 삼, 사, 오 층, 삼 층 한 개 호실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주택으로 건축물 대장상에도 등록이 돼 있습니다. 주택수는 총 열한 가구라고 보시면 되고, 그 중에 이제 원룸하고 거의 다 원룸이겠죠. 그리고 오 층 뭐 쓰리룸을 제외하고는 원룸이나 일 점 오 룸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월세는 꽤 잘 나갑니다. 부동산에 가봤지만 어쨌든 지금 학기 중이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보통 삼십오에서 한 사십만 원 정도 받는다고 합니다. 동네 와 보시면은 인근이 다 이렇게 원룸 텔로 예, 꽤 많이 건물들을 지어놨어요. 현재 건물, 저희 건물은 지금 승강기 시설이 완비되어 있고요. 승강기 역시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. 저희가 옥상, 옥탑까지 올라가서 확인을 해 봤을 때 특별하게, 예, 크게 건물의 하자 부분이 보이진 않았어요. 사건 번호는 이공일 타경 사팔사사이 사건, 그리고 토지가 팔십이 평이고 건물이 이백삼 평입니다. 총 오 층 건물, 예, 근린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 층과 이 층은 상가고 삼, 사, 오 층은 이제 주택으로 이용되고 있고요. 다 이제 원룸형 혹은 이제 뭐 투룸, 쓰리룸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오 층을 제외하고는 다 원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장 나가서 방 개수를 확인해 봤을 때 원룸형 구조인 것 같아요. 최초 감정가 십일억에서 한 번 유찰되면서 지금 칠억 칠천사백에 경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집합 건물이 아닌 이제 근린주택이기 때문에 건물 등기부랑 토지 등기부 둘 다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. 이 물건 같은 경우 지금 이천육 년 삼월 이십삼일 건물 토지 둘 다 동일하게 아디다스 코리아에서 근저당 이억, 예, 요걸로 인해서 지금 경매가 들어왔고요. 그 밑에 이제 후순위 근저당은 어, 일억 팔백 농협에서 들어와 있습니다. 그 외에는 별다른 뭐 압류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확인되지 않습니다. 지금 법원 물건 현황서를 보고 있는데, 어, 일단은 권리신고한 임차인분은 아무도 없습니다. 지금 여기 전입일자상에 나와 있는 이 임차인분들은 권리신고를 한 게 아니라 전입세대를 뗐을 때, 예, 현재 전입세대상에 나오시는, 예, 나오는 이름들이고요. 현재 특별히 월차임이라든지 이런 분, 부분들을 신고하신 임차인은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, 아까 말씀드린 이천육 년 삼월 이십삼일 이전에 전입한 임차인분은 없기 때문에 낙찰자분이 특별히 추가로 뭐 임차인에 대한 뭐 임차 보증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인수할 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리면은, 연말 같은 경우는 대출을 금융권들에서 약간 좀, 예, 좀 약간 소극적으로 대출을 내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물건 낙찰 받으시고 이제 경락 대출 일으키셔야 되는 분들은 그 부분 꼭 확인하시고 입찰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뿅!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